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주님은 우리의 길이 되세요. 길을 안내해 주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의 길이 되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잖아요. 그럼 놀랍게도 내가 세우지도 않은 인생의 계획이 세워져 있고 내가 그리지도 않았던 인생의 놀라운 청사진이 그려져 있어요. 내가 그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길 위에 서 있으면, 길 따라가면 어느 순간, 여러분 그런 그림 아시나요? 바로 앞에서 보면 이게 뭔 그림인지 모르는데 하늘에 비행기를 띄워, 띄워놓고 보면 거대한 무슨 거인 그림처럼 거리, 거인 그림이 그려져 있고 거대한 뭐 무슨 산 그림이 그려져 있고, 우리 인생이 그래요. 길 대신 주님 위에 서 있으면 지금 당장은 이게 뭔 그림인지 안 보여요. 근데 주님의 시선으로 보면요, 우리 인생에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 앞에 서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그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과 하나님 그리신 인생의 청사진 위에 살다가 약속하신 복 온전히 누리고 주님 앞에 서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